안녕하세요. 배종인입니다. 오늘은 학접기 기본에서 발전된 종이를 접어보겠습니다. 교재 99페이지 보면 위에 무궁화, 검은 무궁화 표시해서 26분 학접기가 있습니다. 자, 학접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청색이 나오고 밑에는 분홍색이 나옵니다. 학을 분홍색으로 접기 위해서는 청색을 위로 놓고 삼각으로 접습니다. 자, 돌려서 반대편도 또 삼각으로 접습니다. 다시 펴서 종이를 뒤집어 가지고 양쪽으로 사각접기를 합니다. 자, 양쪽으로 사각접기를 하면 중앙으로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모아집니다. 자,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하고 나면 양쪽에 중앙선이 이제 나오게끔 돌려서 막힌 부분과 트인 부분이, 트인 부분으로 밑으로 와가지고 양쪽으로 삼각으로 접고 나면 이 끝을 자, 한번 맞춰서 들고 나면 선이 나옵니다. 이 선이 나와서 이걸 다시 펴서 끝을 위로, 위에 있는 선까지 위로 올려서 완전히 올려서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바뀌어 버립니다. 일단 뒷면도 똑같이 합니다. 뒤로 돌려서 뒷면도 똑같이 양쪽으로 삼각을 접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삼각형을 한번 접었다가 펴서 두 개를 펴서 다시 위로 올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학접기 기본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한쪽은 양쪽 다리가 이렇게 튀어 있고 한쪽은 두 개 막혀 있으면, 자, 튀어 있는 쪽 밑에 오른쪽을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나면 펴서 선이 나옵니다. 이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줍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주면, 자, 이렇게 접어 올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안으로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면 교재를 보면 두 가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부터 먼저 접겠습니다. 이렇게 자, 접어서 내려주고, 이거는 앞으로 주둥이를 만들어주고 양쪽 끝을 날개를 똑같이 맞춰서 접어줬다가 다시 펴주고 나서 이렇게 되면 우측에 있는 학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끝을 잡고 꼬리를 흔들면 날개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우측에 있는 학접기고, 다시 또 학을 접는다면 이번엔 좌측에 있는 합을 접을 건데, 자, 양쪽 삼각을 접고 역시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합니다. 뒤집어서 다시 양쪽 사각을 접고 이렇게 올리면, 자, 사각 주머니 접기죠. 이럴 때 끝에 이 끝부분이 완전히 나오게끔 잘 만져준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삼각을 접고 위를 다시 올려 펴서 위에 맞춰서 완전히 손을 넣어서 이렇게 들려주면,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뒤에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똑같은 방법을 해서 위로 올려주면 양쪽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는 튀임 부분을 다시 한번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으로 접습니다. 자, 좌우측을 다 접고, 자, 그 다음 뒤로 돌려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러면 굉장히 날씬해졌습니다. 다이어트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접기를 해서, 그리고 좌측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접기를 해주면 한쪽은 주둥이가 되고 한쪽은 꼬리가 됩니다. 자, 주둥이 되는 쪽을 안접기를 해서 밑으로 내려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다 이 끝을 양쪽 날개를 접고, 자, 이렇게 쭉 보기가 나면 우리가 연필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자, 둥글게 조금 이렇게 말아주고 버리면 날개가 좀 둥그스름하게 나버립니다. 이렇게 날개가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학을 접어봤습니다. 두 개를 이렇게 접어봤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는 날개를 움직일 수 있다는 방법, 날개가 날아가는 식으로 움직여주던, 자, 두 가지 학을 한번 접어봤습니다. 자, 다음은 교재 102페이지 보면 별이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삼각을 접습니다. 밑에 있는 색깔이 별의 색깔이 되어버립니다. 삼각으로 접고 반대편도 삼각으로 접고, 자, 다시 펴서 중심점에 맞춰서 네 개를 다 같이 접어줍니다. 별은 이렇게 방석 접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서 양쪽으로 한번 접어주고, 자, 뒤로 돌려서 대각선으로 삼각으로 양쪽으로 한 번씩 접어줍니다. 접어주고 다시 펴서 위로 올라오면 자, 사각 주머니 접기 완성되면 지금 굉장히 작아졌죠? 양쪽으로 수식어 나게끔 딱 하고, 이제는 우리가 보면 이렇게 또 트인 부분이 있고 한쪽은 막혀 있습니다. 트인 부분을 밑으로 해가지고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이렇게 삼각을 접어주고, 마찬가지로 올라와서 위로 학접기와 똑같은 방법으로 접습니다. 됐죠? 뒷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 또 삼각으로 접고 위로 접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접어 올려주면 양쪽으로 이렇게 뿌리나 이렇게 되게끔 다 내려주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양쪽 두 개를 잡고 옆으로 자, 두 개를 잡고 이렇게 옆으로 펴주면, 펴줄 때 뒤에 보면 이렇게 지금 찢었는데 사각으로 밑에 사각형 이 형태로 해서 이렇게 중도에 모아가지고 별 형태가 돼버리고, 자, 이렇게 별 형태가 돼버립니다. 다음은 우리 꽃접기 마지막 기본접기 마지막입니다. 꽃접기로부터 발전된 내용을 적겠습니다. 먼저 창포 꽃입니다. 창포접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삼각을 접고 뒤로 돌려서 양쪽으로 사각을 접습니다. 중도를 올려서 자, 이렇게 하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막힌 부분으로 자, 하나를 접었습니다. 접었으면 이거를 다시 펴가지고 중앙에 손을 넣어서 눌러 접어줍니다. 눌러 접어주면 이렇게 삼각에는 나머지 남아있는 세 개를 다 같이 제가 접고 눌러 접어주고, 자, 뒤로 돌리면 또 두 개가 나옵니다. 이 두 개도 앞에 했던 거와 똑같이 세워서 손을 넣어서 눌러 접어주고, 반대편도 세워서 눌러 접어주고, 양쪽에 날개를 확인했어요. 날개가 4개씩이거든요. 왼쪽에서 오른쪽, 뒤에 쪽은 오른쪽에서 왼쪽 또는 다 같이 이렇게 튀어져 버립니다. 밑에 색깔 다른 부분을 역시 양쪽으로 삼각을 접습니다. 자, 삼각을 접고 일단 할 때 반으로 접었다가 다시 펴면 이렇게 선이 나와 있습니다. 선에 맞춰서 이거를 위로 올려서 아까 학접기 할 때의 다이아몬드 형태식으로 이렇게 접으면 앞으로 남아있는 게 세 개거든요. 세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습니다. 양쪽 중심선에 맞춰서 세모로 접고 이것도 다시 한번 접었다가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을 때 이 끝부분 선이 중심선과 딱 일치하게끔 접어주시면 예쁘게 접어집니다. 이렇게 접어줘서 자, 양쪽 중앙을 다시 이렇게 좌우로 돌리면 또 나옵니다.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접습니다. 자, 반대편도 뒤로 돌려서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 위에 삼각을 전부 다 밑으로 다 내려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내려주고 여기도 다 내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세요. 끝이 위로 올려게끔 돌려주면 이 때를 삼각 있는 대로 위에도 하나 밑에도 반대편으로 이렇게 하나 돌리면 자, 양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고 나면 튀인 부분이 말고 막힌 부분을 다시 다이어트 시켜줍니다. 한 번 더 접습니다. 튀인 부분이 아니고 막힌 부분을. 자, 이것도 네 군데를 다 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반대로 돌리면 또 나옵니다. 이게 또 나온 부분을 또 양쪽으로 네 개를 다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게 보면 꽃심이거든요. 꽃심이 나오게끔 보이게끔 해서 네 개를 다 밑으로 일단 다 접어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중도에 돌려서 자, 이렇게 입체를 만들어주면, 입체를 만들어줘서 이걸 자, 이렇게 돌려주고 나면, 하고 나면 이렇게 예쁘게 창포접기를 끝났습니다. 자, 다음에는 개구리가 좀 힘듭니다. 아주 개구리 있는 녹색이 나오게끔 양쪽으로 사각을 접어주고, 아까 지금 한 거 반대 방향입니다. 돌려가지고 다시 삼각으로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뒤로 돌려서 사각 주머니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 끝이 딱 잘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그러니까 막힌 부분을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일단 네 개를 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삼각으로.
자, 삼각으로 다 접어주면 이걸 하나 삼각 하나를 하나씩 펴가지고 다시 눌러 접겠습니다. 세워서 끝이 되게끔, 자, 이게 삼각형이 되게끔 아이스크림 형태 되게끔 눌러 접어주세요. 자, 반대편으로 돌리고 또 나머지 또 세 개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눌러 접어주고 반대편으로 돌려주고 뒤로 돌리면 또 두 개가 남았거든요. 자, 네 개, 네 개를 했을 때 이렇게 튀어있는 방법으로 또 마찬가지로 끝을 올려서 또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를 나머지 세 개도 다 똑같이 접습니다. 뒤로 돌려서 또 접어주고 한꺼번에 안 하고 하나씩 이렇게 맞춰서 하다 보면 어느 게 한 거고 어느 게 안 했는지 모르겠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한꺼번에 시작했습니다. 하고 나면 이번에 이것도 또 중앙 중심을 접어서 완전히 두고 나면 안 접힌 데가 또 있거든요. 양쪽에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또 접습니다. 돌려서 뒤에도 똑같이 접습니다. 좀 복잡한 것 같지만은 하나만 딱 알면 내가 똑같은 방법으로 같이 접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갈수록 종이가 약해지기 때문에 좀 예쁘지 않더라도, 자, 이렇게 된 게 지금 우리가 꽃접기 1번을 이 상태에서 앞과 뒤를 한 장씩 돌립니다. 앞과 뒤를 하나씩 이렇게 돌리거든요. 돌렸죠. 돌려줬으면 이번에는 트임 부분, 여기 안에 트임 부분 쪽으로 해서 또 다이어트를 시켜줍니다. 예를 들면 하나는 앞다리가 될 거고 하나는 뒷다리가 될 겁니다. 네 군데를 다 집어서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이럴 때 이 끝이 다리 끝을 안 잡기 위해서는 이 중심 부분에서 이 끝부분 조금 여유 있게 1mm 정도 띄고 나서 해주시면 점점 두꺼워지고 종이도 한번 흩어져 버리면 찾기도 힘들 정도로, 자, 이럴 때 다리미질을 확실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띄어 있습니다. 이렇게 띄어 있거든요. 띄어 있으면 앞쪽에 하나는, 자, 위로 해서 이 끝이 딱 맞게끔.
앞다리가 됐습니다. 이번에 이걸 우측으로 꺾어서, 자, 반대편은 좌측으로 꺾어주고 똑같은 형태로 꺾어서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안으로 접게 해서, 자, 이 끝을 위로 또 접어줍니다. 위로 접어줄 때 이렇게 표시를 해도 그냥 바로 접어줘도 되거든요. 안쪽으로 해서 위로, 자, 이렇게 되고, 이 끝도 좌측도 마찬가지입니다. 접어주고 끝도, 자, 이렇게 앞다리가 됐습니다. 앞다리가 됐고, 자, 뒤에 밑에 건 뒷다리라고 그랬습니다. 뒷다리를 이 처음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으로 넣어서 이번에는 수평이 되게끔 양쪽 다, 자, 이렇게 된, 이번에는 이 뒷다리를 밑으로 꺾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꺾어주고 옆으로 한 번 더, 왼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주고, 이것도 역시 좌측으로. 자, 개구리가 다 됐습니다. 개구리가 되고 나면 그냥 놔두지 말고, 제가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안 하고 요 끝에다 바람을 넣으세요. 이 바람을 넣으면 이게 배가 푹 올라버립니다. 개구리가 발딱 있는 것 같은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예 집에서 한번 접어봤는데, 이렇게 이거는 지금 바람을 안 연 상태고 바람을 넣었으니까 앞에 좀 푹 뛰어납니다. 자, 이렇게 개구리를 잡아봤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방법의 학을 접어봤고, 쉬우면서도 어려운 별도 한번 접어봤습니다. 꽃접기에서 창포 끝을 한번 접어봤고, 개구리를 이렇게 한번 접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